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세종시 6-3 생활권에서 세종자이더시티를 분양합니다. 전용면적 84에서 154, 1350가구를 분양하며 입주자 모집 공고는 7월 16일입니다. 현재 청약홈 사이트에서 모집 공고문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청약 일정은 7월 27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7월 28일 일반 공급 1순위, 당첨자 발표는 8월 4일입니다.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전용 84A타입 4억 2,200만원, 전용 101A타입 5억 2,700만원이며 주택형 타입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모집 공고문 확인하셔야 됩니다. 사업지 현장 살펴보면 주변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공공청사, 문화시설이 예정돼 있고 아파트 위쪽으로 세종필드 골프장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위치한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는 올해 상반기 분양에서 일반 공급 1순위 평균 183대1 경쟁률로 마감됐습니다. 세종시는 현재 투기과열지구 규제를 받고 있으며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했습니다. 1순위는 현재 집이 없거나 주택을 한 채 갖고 계신 분만 신청할 수 있으며 분양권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은 4년, 특공은 5년입니다. 별도로 실거주 의무는 적용하지 않고 있고요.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10년 동안 규제 지역에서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 청약은 현재 전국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이면 가능하며 세종시 1년 이상 거주자 50% 우선 공급, 나머지는 전국에 배정합니다. 특공이랑 일반 신청하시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현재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을 미리 납부해야 됩니다. 예치금은 서울은 300에서 1,500만원, 인천 250에서 1,000만원, 경기도 200에서 500만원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는 분으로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됩니다. 소득세는 최근 1년, 과거 5년에 걸친 납부 실적이 필요하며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신청할 수 없습니다. 당첨자는 소득 130%에서 160% 세대 중에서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신혼부부가 대상으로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소득은 외벌이 최대 140%, 맞벌이 160%까지 가능하며 혼인한 기간 중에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1순위로 인정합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는 소득, 신혼부부 순위, 현재 거주하는 지역, 자녀 수에 따라 진행합니다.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하며 자녀에는 태아나 입양한 아이도 포함합니다. 당첨자는 별도의 100점 만점 가점표로 진행하며 미성년 자녀 수가 많거나 공급 신청자 나이가 많을수록 당첨에서 유리합니다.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부양에 해당합니다. 청약통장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하며 배우자의 직계 존속도 포함합니다. 부모님은 두 분 모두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으로 같은 주민등록에 연속해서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당첨자는 청약 가점제 점수가 높은 순서로 진행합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고요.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100%, 전용 8호 초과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 선정하며 청약통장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총 84점 만점으로 4인 가구 기준 최고 69점까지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에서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니고요. 일반 공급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은 처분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형 저가주택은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로 수도권은 1억 3천, 지방의 8천만원 이하 주택을 한 채 갖고 계신 분들은 민영아파트 일반 분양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특공은 해당되지 않고요. 두 번째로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는 노부모 부양만 제외하고 현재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이 신혼부부나 다자녀, 생애 최초 특공 가능합니다. 또 일반 공급에서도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